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지난번 설교에 말씀드렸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 같지만 잘 안 해요. 그래서 예, 말씀을 다시 들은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을 계속해서 바라볼 수 있는가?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 시야에서 놓치면 바로 사단의 밥이 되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을 존중하는 사람들은 뭘로 만들었냐면 사단이요. 그래, 율법, 율법 중요하다. 그러면서 율법주의자로 만들어놔요. 율법을 가지고 막 따지는 사람이고요. 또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는 사람은 그냥 하나님 율법이 없다면 그게 되겠어요? 예. 그래서 그런, 예. 아, 믿으면 되지 뭘, 뭐느냐. 그렇게 해서 그쪽으로 몰아가고, 예. 그러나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내 가슴에 정말 바로 서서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 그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다가올 때, 만질 때는 이 모든 것이 그냥 해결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예, 셋째 천사의 복음에 대해서 조금 보겠습니다. 복음전도 백구십 페이지입니다. 이 기별은 온 세상의 죄를 위하여 희생제물이 되신 높이 들리신 구세주를 세상 사람들에게 더욱 뚜렷하게 증거해야만 하였다. 셋째 천사의 기별을 전한다고 아, 짐승의 표받는 죽어 이걸 전하는 게 아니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주의를 주는 거예요. 예. 누구를 높이기 위한 기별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기 위한 기별이라는 걸 명심해 두고 그 자구들을 이해하라는 거예요. 그게 첫째 천사도 그렇고 둘째 천사도 그렇고 셋째 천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그 족, 그, 그 기초는 누구 때문에 구원받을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이 아니에요. 십자가 때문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도, 예? 바벨론이 무너졌지만 우리가 거기에 가담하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도, 짐승의 표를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인을 받는 것도 다 누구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서 있지 않으면 어떻게 첫째, 둘째, 셋째 복음이 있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이 예수를, 예수가 빠지면 이거 다 이 글, 이 글을 갖다 읽고, 어, 이거 받으면 안 되네 이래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이 기별은 담보물이 되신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증거하였으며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순종함으로 나타내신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들이도록 사람을 초청한다는 거예요. 행여나 내가 계명을 지켰기 때문에 내 의가 하나님에게 가담, 간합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오류입니다. 아, 나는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법을 잘 지키시니까 나는 이 정도 의롭다 하는 사람은 안 됩니다. 누구의 의를 받아들인다고요? 예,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나는 아무리 율법을 지키는 것 같아도 더러운 죄인이에요. 나는 완전히 예수님에게 굴복해야 되고 예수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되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모습을 상실하였다. 그들은 눈을 돌려 주님의 신성, 주님의 공로, 인류를 위한 주님의 변함이 없는 사랑을 주목할 필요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모든 권세를 당신의 손에 쥐고 계심으로 그분께서는 인간에게 풍성한 은사들을 나누어 주실 수 있고 가련한 인간에게 당신 자신에 의해 고귀한 은사를 나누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으로부터 받아야 됩니다. 이 기별이야말로 큰 음성으로 선포해야 할 셋째 천사의 기별이며 이 기별을 전할 때 성령의 놀라운 능력을 부어주실 것이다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또 증언의 말씀에는 이 복음을 받는 자들은 안식일을 지킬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복음전도 이백삼십삼 페이지입니다. 주님께서는 세상에 전해야 할 시험하는 기별로서 셋째 천사의 기별을 당신의 백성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셨다 그랬습니다. 셋째 천, 셋째 천사의 기별은 뭐 하는 기별이라고요? 사람들을 진짜인가 가짜인가 시험하는 기별이 된다는 거예요. 예. 여기에 이걸 탁 줘보면 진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인지 진짜 하나님을, 예, 하나님을 공경하고 사랑해서 섬기는 것이 딱 알 수 있는 시험하는 기별이란 말이에요. 사도 요한은 짐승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기를 거부하는 이 세상에서 특수하게 구별된 한 백성을 보았어요. 그러며 저들은 하나님의 표인 당신의 거룩한 안식일을 지키는 자들이었고 천지의 창조주이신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기념으로 제칠일을 엄수하였다고 그랬습니다. 사도는 그들에 대하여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고 기록하였다. 정말 예수님이 너무나 감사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키신 그 법, 예수님이 반포하신 법 아닙니까? 십계명이. 그대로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뒤를 따르면서 예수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 구별된 한 백성이 있다는 거예요. 예. 우리는 꼭 그, 예, 우리는 글자만 따르는 백성이 아니고 그 모든, 예, 그 원칙을 따르는 마지막 백성들로 살아야 되겠죠. 또 복음전도 이백팔십일 페이지입니다. 글과 음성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참 안식일을 증거해야 될 때는 지금이다 그랬습니다. 글로도 전하고 소리로도 전하고 십계명의 넷째 계명과 그 계명을 지키는 자들이 무시당하고 멸시를 받을 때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저희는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고 셋째 천사의 기별이 새겨진 깃발을 높이 쳐들므로 여호와의 율법을 숨김없이 높여야 할 때임을 아는 충성된 자가 많지 못하다 그랬습니다.
다른 사람 하도 세력이 막 어? 하나님의 계명을 제대로 안 지킨 사람이 많으니까 오히려 진짜를 얘기하는 걸 부끄러워하면 안 되겠죠. 그렇게 하나님의 법을 높이면서 셋째 천사의 기별이 높이, 세기전 깃발을 높이 쳐들므로써 여호와의 율법을 숨김없이 높여야 하는데도 그것을 그렇게 하는 충성된 자가 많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 당당하게 전해야 되겠습니다. 복음전도 백팔십사 페이지입니다. 셋째 천사의 기별은 넷째 계명인 안식일에 대한 증거를 요구하며 이 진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밝히 증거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매력의 큰 중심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셋째 천사의 기별에서 빼놓아서는 안 된다 그랬습니다. 계속 강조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셋째 천사의 복음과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일 기별 삼백칠십이 페이지입니다. 여러 사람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해 하고 확인해 줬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짐승과 우상에게 경배하는 하는 그 경고가 뭐가 우선이 안 되면 그게 될 수 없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받아들이지 않고는 그게 참되게 그걸 성취할 수, 할 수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 의를 의로서 서는 사람만 이 셋째 천사의 복음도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거기에 대적해서 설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삼백육십 페이지는 셋째 천사의 기별을 믿노라고 공언하는 많은 자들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한 교리를 잊어버렸다 그랬습니다. 거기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라고 안 써져 있으니까 짐승의 표를 받지 말라고 써 있으니까 자꾸 그것만 강조하는데 반드시 예수님을 기억하라는 것을 이제 반복해서 얘기합니다. 여러분은 머리에 인이 박혔죠? 예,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교회 그, 그 다음에 셋째 천사의 복음은 이론이 아니라는 말씀이 있어요. 교회 증언 육 권 이십 페이지입니다. 셋째 천사의 기별의 진리들이 어떤 이들에 의하여 메마른 이론으로만 제시되었다. 당신 어? 계명 안 지키고 한번 그래 보시오. 어? 짐승의 표 받아보시오. 그러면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오. 이 이론으로만 제시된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 기별 속에서 살아계신 분 그리스도가 제시되어야 한다. 그는 처음이요 나중이며 자존하신 분으로 다윗의 뿌리이며 후손으로 빛난 새벽별로 나타내야 한다. 이 기별을 통하여 하나님의 품성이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에 표명되어야 한다 그랬습니다.
이 셋째 천사의 기별에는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처음이요 나중이신 분이라는 것을 밝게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나타내야 되고, 자존하신 분, 창조된 분이 아니고 스스로 계신 분이고, 그런 분임에도 불구하고 뭘로 오셨어요? 누구의 후손으로 오셨어요? 다윗의 후손으로 오신, 인간에 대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분. 빛난 새벽별로 나타내야 된다. 기별로 전. 예. 그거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부터 제가 정말 그렇게 정말 예, 강하게 말씀하시면서도 우리를 회개시켜 가지고 구원을 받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하신 그 모습을 깨달아야 되겠죠. 우리부터 그걸 또 야, 이 무슨 이러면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우리부터 그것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그 안에 계신 것을 먼저 체험해야 되겠습니다. 교회 증언 육 권 이십 페이지입니다. 나는 셋째 천사의 기별을 전하는 사업에서 책임 있는 위치에 있는 교사들과 목사들과 의사들에게 그대들에게, 그대들에게는 해야 할 엄숙하고 거룩한 사업이 있다는 기별을 전하라는 지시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교사들, 목사들, 의사들 이런 사람들, 예, 전해야 될 엄숙한, 예, 거룩한 사업이 있다. 이걸 전해라. 하나님의 사업에서 중대한 책임을 진 자들은 거룩하신 분의 생애를 본받아 완전한 생애를 살아야 한다. 먼저 우리가 살지도 않으면서 막 입만 가지고 하지 말고, 예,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그리스도에 의해서 움직이는 삶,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가정과 교회와 세상 사람들 앞에서 저들은 생애를 변화시키는 신앙적 원칙의 능력을 나타내야 할 것이다. 말만 들었는데 생애는 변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그죠? 예. 변화시키는 원칙의 능력, 신앙의, 신앙적 원칙의 능력을 나타내야 합니다. 저들은 정직하게 일해야 하며 저희가 하는 일 가운데서 그리스도의 정신을 나타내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이 예수님의 정신을 나타내는 일이 되어야 된다. 중요하죠? 따라서 저들은 항상 고상한 수준에 이르도록 힘써야 한다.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셋째 천사의 복음과 건강개혁에 대해서도 예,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편지 오십칠 번 천팔백구십육 년도에 예, 쓰신 편지인데요. 건강개혁이 셋째 천사의 기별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는 것은 마치 팔의 몸, 팔이 몸에 관계되는 것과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셋째 천사의 기별을 전하려 해도 누가 안 들으려 하죠.
그래서 무슨 기별과 같이 간다고요? 건강 기별과 같이 간다는 거예요. 마치 팔이 몸에 딸려 있듯이 이 몸이 셋째 천사의 기별이라면 팔은 팔이 따라가듯이 이 건강 기별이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의할 것이 있어요. 팔이 몸의 자리를 차지할 수는 없어요. 뭐가 주예요? 건강기별이 주예요? 셋째 천사의 복음이 주예요? 예, 셋째 천사의 복음이 주예요. 셋째 천사의 기별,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의 증거를 선포하는 것이 우리 사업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기별은 큰 소리로 보고되어야 하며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합니다. 건강 원칙의 제시는 반드시 이 셋째 천사의 기별과 연합되어야 하지만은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셋째 천사의 기별에서 떨어져서 독립한다거나 또는 셋째 천사의 기별의 자리를 대신하지는 말아야 한다. 우리가 이렇게 했어요, 안 했어요? 우리가 이 견문을 잘 안 지켰죠. 건강복음만 따로 해가지고 건강전도를 하죠. 예, 이거 잘한 거 아니에요. 예, 여기에 보면 어떤 경우에 있어서도 이 건강 원칙의 제시가 셋째 천사의 기별에서 떨어져 독립해서 그것만 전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건강 기별을 가르치는 것도 중요해요. 예. 꼭 뭐 하나님의 복음을 안 들어도 뭐 건강하게 살라고 하는 거 뭐 하는 것도 맞아요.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할 때는 이 건강 기별만 따로 해서 하지 말고 반드시 뭐하고 같이 가야 된다고요? 예, 세 천사의 복음과 같이 가야 된다고 주의를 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만 하게 했더니 지금 딴소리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보고 계시죠? 예. 그리스도인 선교봉사 백사십구 페이지. 하나님의 백성 중 많은 사람들이 우리 출판물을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건 건강복음 하는 거고, 문서전도와 셋째 천사의 복음의 연관에 대해서 또 우리가 좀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중 많은 사람들이 우리 출판물을 가지고 아직 셋째 천사의 기별이 전파되지 않는 곳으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셋째 천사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무엇도 사용해야 되고, 아까 건강복음도, 건강기별도 있어야 되고요. 또 무엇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출판물. 이 출판물에는 뭐도 사실은 포함이 되느냐면 웹사이트도 들어가는 거예요. 예, 요새는, 요새는, 예? 책을 잘 안 보고 뭘 봐요? 인터넷에서 다 보잖아요. 그 인터넷 중요하겠어요? 우리 임종현 집사님 와 계셔서 제가 지금 강조하는 거예요. 임 집사님 와 계신데 우리 지금 우리 교회 와서 그 인터넷 선교에 대해서 저 뒤에 임, 임 집사님 한 잠깐 일어서 보세요. 우리 사람들 좀 보세요, 지금. 저 아시죠? 여러분 보셨죠? 예. 특별히 오셨는데, 저는 오시는 줄 몰랐어요. 근데, 예, 오셨는데, 여러분 저분 강의가 있으면 잘 들으세요.
여러분이 백 년 가도 다 못할 걸 저분이 다 해가지고 웹사이트에 올려놔서 우리는 탁 들어가서 찾으면 됩니다. 예. 그걸, 그거 가르쳐 주려고 하셨죠? 예. 예. 그래서 이 출판물을 가, 가지고 셋째 천사의 기별이 전파되지 않은 곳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서적들은 여러 나라 말로 출판되어야 한다. 이 책들을 가지고 겸손하고 충실한 주의 종들이 문서전도자로 나가서 다른 방법으로는 빛을 전할 수 없는 자들에게 진리를 전해줘야 된다. 그래서 이, 이 복음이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전해야 되는 것입니다. 또 문서선교 삼백오십이 페이지 보면 사람들은 우리의 건강과 절제에 관한 잡지의 책갈피마다에서 비치는 빛을 진지하게 요구하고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빛의 섬광이 사람들의 관심을 사로잡고 그들로 하여금 셋째 천사의 기별의 경고의 주의를 돌리게 하는 매개물로서 이 잡지들을 사용하기를 원하신다. 그래서 오늘날 지금 이 건강기별과 절제 잡지가 나가야 되기, 나가서 여기에 셋째 천사의 기별이 접목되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무슨 잡지를 만들고 있어요? 예? 무슨 잡지 만들고 있어요? 가정과 건강 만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헌납 안 했어요? 예. 근데 사실은 아쉬운 것은 이 가정과 건강 잡지에 복음이 덜 들어가 있어요. 이 첨, 오늘도 이제 제가 좀 확인을 해봤어요. 여기 복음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가 확인해 보니까 거의 전부 건강만 들어가 있어요. 예, 이것이 우리 교회를 알리고 좋게 홍보하는 데는 좋아요. 그러나 별로 효과 없습니다. 이것이 큰 효과를 못 미칩니다. 이 겉면을 따라야 돼요. 정확한 겉면을 따라야 돼요. 여기에 반드시 예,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야 돼요. 셋째 천사의 복음이 들어가야 됩니다. 예, 그걸 더 주의해서 하면 더 큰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셋째 천사의 복음 이제 딱 이 셋째 천사의 복음 이렇게 할 때 여러분 탁 떠올리는 게 뭘 떠올려야 되겠어요? 한번 물어봅시다. 뭘 떠올리면 좋겠어요? 예, 이 공부 바로 잘 하신 것 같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에 떠올라야 됩니다. 셋째 천사의 복음 하는데 짐승의 표 이렇게 하면요, 이거는 한 B 학점밖에 안 됩니다. B 정도는 받을 수 있지만 A는 아니에요. 예, 예수 그리스도가, 예, 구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 나타나야 되고, 예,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일 때, 예, 그 모든 기별들이 우리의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우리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잘 됐고요. 마지막 이제 이 말씀을 가지고 결론 짓겠습니다. 우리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 시대의 소망 이십오 페이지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로 당신이 받으실 대접을 받게 하기 위하여 우리가 받아야 할 대접을 받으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십자가에 우리가 받을 대접을 받으신 것은, 십자가에 산 것은 우리로 뭘 하라고요? 예수님이 받아야 될 대접을 받게 하기 위해서 그러셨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당신과 아무 상관없는 우리의 죄를 인하여 정죄함을 받으신 것은 우리로 우리가 아무런 공헌한 바 없는 당신의 의로 의롭다 하심을 받게 하시기 위함이었다. 우리가 의롭다가 되는 것은 우리의 의로 의롭다 하심을 받을 수 없습니다. 분명히 하십시오. 어떤 사람은 자꾸 내가 의로워진다 의로워진다 하는데요. 예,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의롭다 하심을 받습니다. 우리가, 그런데 그 의는 우리가 우리의 공로는 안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아무런 공헌한 바 없는 예수님의 의로 의롭다 하심을 받는다는 것이에요. 이걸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의 것인 생명을 우리가 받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것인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이 예수님을 늘 바라봅시다. 예수님을 명상하고 여러분 시대의 소망을 여러분 곁에 놓고 읽다시피 하면 좋습니다. 예, 계속 보십시오. 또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예, 산상보훈 같은 말씀 얼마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인이 될 때, 예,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르는 것은 가장 명예로운 일이 되는 것이고 어려운 일이 아니죠. 예, 이 세 천사의 복음이 우리가 체험하고 우리가 전할 복음이 되어서 마지막 하나님을 진심, 진정으로 영광 돌리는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또 이 복음을 생각하면서 개인적으로 기도하면서 우리가 정말로 이 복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의 믿음을 예, 가진 자로서 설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하고 예, 준비되는 대로 돌아가시기 바랍니다.